물에 발을 담그며 더위를 쫓아봅니다.
아직은 좀 덥다고 느껴져요. 끈적끈적하고 그리고 땀은 좀 나고 좀 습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평년 팔월 하순이면 폭염의 기세가 누그러지던 것과 달리 올해는 여전히 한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일 최고 기온과 평균 기온 역시 역대 최고치를 기록 중입니다.
올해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강하게 확장하고 남서쪽에서 들어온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겹쳐지면서 폭염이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도 상황은 마찬가지. 한반도를 뒤덮은 무더운 고기압 가장자리로 습한 열기가 밀려들어 토요일인 내일 서울 등 서쪽 지역의 낮 기온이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백두대간을 넘은 열풍에 동쪽 지역은 삼십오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밀려든 수증기 탓에 대기가 불안정해져 내일 중부지방에는 최대 팔십 밀리미터의 강한 소나기가 예보됐습니다. 일요일 오후부턴 고기압의 세력이 주춤하며 북쪽에서 비구름이 들어옵니다. 일요일 밤부턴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리겠고 다음 주 화요일까지 강하고 많은 비가 오겠다고 기상청은 내다봤습니다. 가뭄이 극심한 강릉 지역에는 비가 오더라도 양이 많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기상청은 예측했습니다. KBS 뉴스 김민경입니다.
충청북도가 내년도 정부 예산 구조 오천억여 원을 확보했지만 청주공항 활주로 신설 등 일부 현안들이 제외돼 국회 심사 과정에서 증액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폭염 속 이틀간 단수를 겪었던 증평 주민들의 피해 보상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우선 명확한 단수 원인을 살펴보겠다는 입장입니다. 교통사고 현장에서 시민들과 소방대원의 신속한 대처로 운전자를 구하고 이 차 사고까지 예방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충북뉴스입니다. 정부가 오늘 국무회의에서 내년도 예산안을 의결했습니다. 충북 예산은 구조 오천억 원 규모로 역대 가장 많은데요. 청주공항 민간 활주로 건설과 중부고속도로 확장 등 핵심 사업비 일부가 빠져 비상이 걸렸습니다. 보도에 정진규 기자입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반영된 충북의 사업비는 구조 오천칠십억 원, 올해보다 오 점 오 퍼센트인 사천구백칠십칠억 원이 늘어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충청권 광역교통망 확충입니다.
천안 청주공항 복선전철 구축과 대전 옥천 광역철도 연장, 세종 청주 고속도로 건설 등 열한 개 사업에 사천육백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청주 오창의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건축비로 천백억 원이 편성돼 이천이십구 년 준공 일정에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첨단 소재 혁신 플랫폼 실증과 미래기술 고도화 플랫폼 구축 등 총 사업비 오백구십구억 원 규모의 신규 과제 예산도 반영됐습니다. 문화생태 관광 분야에선 청주 대청호 수변의 국가생태 탐방로 조성과 제천 이스포츠 경기장 설립, 괴산 시구산 개발과 영동 곤충생태 체험 연구관 건립 등도 이번 예산안에 포함됐습니다.
건의한 사업들이 국정 기조와 방향성에 부합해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것으로 그 의미가 더욱 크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청주공항 활주로 신설을 위한 사전 타당성 조사비 오억 원은 제외됐습니다. 정부의 칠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아직 반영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청주 오송의 에이아이 바이오 영재고 건립비 백사십칠억 원도 연간 백이십억 원의 운영비 분담을 놓고 정부와 조율이 늦어져 누락됐습니다. 중부고속도로 서청주 증평 구간 확장비 삼백억 원은 설계 결과 공사비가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 타당성 재조사가 결정됐습니다. 충청북도는 국회 예산 심사 과정에서 스물다섯 가지 주요 사업비 천백사십구억 원을 되살리거나 증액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혼자 갖고는 다 힘에 부치기 때문에 똘똘 뭉쳐서 해야 되고요. 충북 전체의 그 발전의 로드맵에 걸려있는 큰 굵직굵직한 예산들은 그 같이 상의해서.
내년도 정부 예산안은 국회 심사와 조정을 거쳐 오는 십이월 확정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정진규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예순아홉 명의 사상자를 낸 제천 스포츠센터 화재 참사와 관련해 유가족과 대통령실, 행정안전부 그리고 충청북도 제천시 관계자가 오늘 서울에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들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국회에서 가결된 참사 피해자 보상 결의안 이행과 추모비 정비 지원 확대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지난달 이재명 대통령이 일부 사회적 참사 유가족과 만난 데 이은 후속 조치로 진행됐습니다. 이달 초 폭염 속에 증평에서 물 공급이 끊겨 주민들의 피해가 컸는데요. 즉각적인 피해 보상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왜 그런지 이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송수관로 누수로 증평읍 일대 만 칠천여 세대의 수돗물 공급이 끊겼던 증평 단수 사태. 상가들은 영업을 중단해야 했고 일반 가정도 극심한 불편을 겪은 뒤 마흔세 시간이 지나서야 정상화됐습니다. 현재까지 접수된 단수 피해 민원은 사백여 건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을 지원할 수 있는 그 자리를 취합하는 정도로 저희들이 접수를 현재 받고 있습니다.
피해 배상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증평군 의회는 수자원공사에 실질적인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한 데 이어 단수 사태를 계기로 재난대응 실태를 점검하는 특위를 구성했습니다.
수자원공사가 책임을 분명히 인식하고 피해 보상과 함께 철저한 대책을 마련하도록 끝까지.
한국수자원공사 충주수도지사는 본사 차원에서 현재 보상과 관련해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송수관로의 누수 등 이번 단수를 초래한 명확한 이유를 살피는 것이 우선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수자원공사의 수돗물 공급 규정에는 수도시설의 고장 등으로 단수된 경우 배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정신적 고통 등이 아닌 단수로 인한 영업 손실이나 생활상의 피해를 명확히 하고 단수의 원인이 된 송수관로의 관리 책임을 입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송수관로의 하자 자체가 근원적인 문제고 직접적인 문제다. 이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주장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앞서 이천십일 년 임시 물막이 파손으로 단수 피해를 본 경북 구미 시민들은 수자원 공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지만 법원은 시설물 하자로 인한 손해 범위를 소극적으로 해석하며 수자원공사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
충북의 일자리 정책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는 간담회가 오늘 충북연구원에서 열렸습니다. 충청북도와 각 시군의 일자리 부서 공무원 등 참석자들은 도시 근로자 지원 사업과 일손 지원 기동대 등 충북형 일자리 정책의 성과를 점검하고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번 간담회 결과를 내년도 일자리 사업 계획과 예산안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 충주시, 제천시 등 여섯 개 시군이 오늘부터 사흘 동안 서울에서 열리는 창농, 귀농, 고향사랑 박람회에 참가합니다. 충청북도와 각 시군은 이번 박람회에서 충북의 귀농, 귀촌 여건과 청년농업 창업 정책을 소개하고 맞춤형 상담을 진행합니다. 또 전국 자치단체의 관련 정책을 살피면서 귀농, 귀촌인을 충북으로 유치하기 위한 전략을 논의합니다. 진천의 졸음운전 사고 현장에서 운전자를 구하고 이 차 사고까지 막은 시민들이 있습니다. 현장을 우연히 지나가던 소방대원까지 곧장 합류했는데요. 민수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도 이 차로를 달리다 차선을 넘나드는 승용차. 순식간에 중앙분리대에 부딪힌 뒤 이 차로에 다른 승용차를 들이받습니다. 차량과 부딪힌 여파에 승용차는 다시 중앙분리대와 충돌한 뒤 멈춰섭니다. 사고의 충격에 바퀴가 빠지고 앞부분도 심하게 파손됐습니다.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은 사고 차량은 도로 한복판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자칫 이 차 사고가 벌어질 수 있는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졸음운전을 하다 사고를 낸 운전자는 차량에 다리가 끼어 옴짝달싹 할 수 없는 상황. 뒤따르던 차량에서 남성 두 명이 내려 상태를 살피더니 바로 일일구에 신고합니다.
허리가 꺾인 상태에서 보조석으로 누워져 있었고 만지면 안 되고 소리를 쳐서 계속 깨웠습니다.
남성 두 명은 연쇄 사고를 막기 위해 교통 안내까지 도맡았습니다.
큰 트레일러 같은 게 지나갈까 해갖고 이제 옆에 간격을 봐주면서 들어오라고 사인을 하거나.
그 사이 이들을 돕기 위해 또 다른 남성이 가세했습니다. 출장을 다녀오던 소방대원으로 동료 대원들이 도착하기 전까지 응급조치를 실시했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볼 테니까 빠, 빠지실 수 있으면 빼보시라고 최대한 침착하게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긴박했던 사고 현장. 시민들과 소방대원이 한마음이 돼 신속하게 대처한 덕분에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
지난해 청주 외국인 보호소의 한 직원이 예멘 국적의 난민 신청자를 폭행했다는 논란이 불거져 법무부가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법무부는 폭행 가해자로 지목된 직원을 오늘 직위해제 조치했고 조사 결과에 따라 관련자의 위법 행위에 대해 엄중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직원은 지난해 구월 청주 외국인 보호소 생활관에서 난민 신청자를 여러 차례 폭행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충북의 여러 시군이 지역화폐 결제 혜택을 늘리고 있습니다. 충주에서는 숙박시설 할인 행사가 진행됩니다. 지역별 주요 소식 진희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부의 지역화폐 발행 확대 방침에 충북의 여러 시군도 지역사랑 상품권 사용을 독려하면서 혜택을 늘리고 있습니다. 제천시와 보은군, 영동군은 지역사랑 상품권의 할인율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더불어 영동군은 일 인당 구매 한도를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으로, 보은군은 다음 달만 백오십만 원으로 늘립니다. 충주시는 충주사랑 상품권의 할인율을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상향하고 결제 금액의 이 퍼센트를 다시 적립금으로 돌려줍니다. 음성군도 음성행복페이 적립 혜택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늘려 개인별 충전 한도인 백만 원어치를 충전에 사용하면 최대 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충주시가 다음 달부터 두 달 동안 지역 숙박시설 할인 쿠폰을 발급합니다. 쿠폰 사용 기간은 다음 달부터 오는 십일월 말까지로 숙박요금이 십만 원 이상이면 오만 원을, 오만 원 이상이면 삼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혜택을 받으려면 시월 말까지 숙박 예약 플랫폼에서 결제해야 합니다. 쿠폰 사용 기간이라도 지원 예산이 소진되면 할인은 종료됩니다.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은 다음 달 괴산 고추축제에 출하될 고추의 안전성을 검사해 모두 적합 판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사 대상은 괴산 지역 농가 열 곳에서 생산한 고추로 잔류 농약과 중금속, 방사능 등 삼백사십구 가지 검사 항목 모두 기준치 이내로 확인됐습니다. 연구원은 앞서 단양 마늘축제와 향수 옥천 포도 복숭아 축제 때도 농산물의 안전성을 검사해 결과를 축제장과 연구원 누리집에 공개했습니다. KBS 뉴스 진희정입니다.
옥천군과 전북 무주군, 경남 남해군 등 일곱 개 군이 대전 남해선 철도 건설에 협력하기로 하고 오늘 공동협약을 했습니다. 이들 일곱 개 군은 대전과 옥천, 무주, 남해를 연결하는 철도 건설 사업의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과 지역 균형 발전, 지방 소멸 위기 대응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올해 두 번째 초중 고졸 검정고시 합격자를 누리집에 발표했습니다. 이번 검정고시에는 천백십일 명이 응시하고 팔백육십구 명이 합격해 칠십팔 점 이이 퍼센트의 합격률을 기록했습니다. 육십 대 이상 합격자는 초졸 여덟 명, 중졸 스물여덟 명, 고졸 예순두 명으로 전체 합격자의 십일 점 이팔 퍼센트고 최고령 합격자는 초졸의 여든네 살 손모 씨입니다. 청주시와 충북지역대학 혁신지원센터 그리고 유통업체인 커넥트 현대 청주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원도심 재생협약을 했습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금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어제 프로야구 한화의 광속 신인 정우주가 최소 투구로 한 이닝 삼진 세 개를 잡는 무결점 이닝을 달성해 화제였죠. 자, 오늘은 정우주의 동기이자 라이벌 키움 정현우의 투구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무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화 괴물 신인 정우주는 어제 단 한 이닝으로 야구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임지열과